자, 단호박 맛있게 찌는 법입니다. 자, 단호박 맛있게 찌는 법입니다.
자, 단호박 찌는 법 강의입니다. 일단 단호박 찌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물을 솥에다가 물을 한 대접 정도 부어요.
한 대접 붓고
예, 붓고 이제 건거리를 깔아요.
번거리,
채반,
예, 채반을 깔아요.
채반,
그 다음에 이제 호박을 이제 좀 썰어요.
번거리.
네.
통으로 찔 수는 없잖아요. 썰어갖고 속을 파요. 그래갖고 이쁘게 이렇게 그냥, 어?
이렇게
이렇게 놔요.
이게 하나예요?
예, 이게 한 개 양이에요.
한 개가 이렇게 많아요.
이게 아지랑이 하나.
여러 개 자르면, 예, 자르면 양이 많아 보여요.
와, 많다.
진짜로 많아요.
그리고 또 먹기도 좋아요.
이게
자르면 큰 거
속도 노란이 너무 이쁘다.
요만큼이 요만큼이 하나입니다.
먹느니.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소금을 살짝, 그러니까는 저기 소금 한 5알 정도. <laughs> 예? 소금도 소금 나름인데 살짝 끼얹으라는 사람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5알에서 굵은 소금 있잖아요.
한 꼬집.
고운 소금 말고 굵은 소금.
제가
아.
한 5알에서 8알만 딱 뿌려요.
이거 찌는 법 다음에 금방 전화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서 뚜껑을 닫아요.
물에 넣는 게 아니고 위에 뿌려요?
그렇죠.
<laughs> 심각하게 물어보셨어.
밑에 물 조금.
다섯 알을 위에 뿌린다고요?
그렇죠.
그러면 어떤 거 들어가고 어떤 거 안 들어가지?
소금 5알.
그래도 그게 그 짱기 향이 퍼져요.
아, 나중에 물에
소금이, 굵은 소금이다.
그러면 아예 밑에 물에다가 안 넣는 건
수증기에.
안 돼, 아니요. 예, 물에다 넣지 마세요.
아, 그건 안 돼요?
예, 근데, 예, 내가 왜 5알, 10알이냐면은 조금 넣으라는 사람은 조금 나름이에요.
아, 그래요?
뭐, 20알 넣는 사람도 있어요. 조금도. 그러니까 내가 안 넣어도 돼요, 이거는.
가감하셔도 됩니다.
예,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도, 예, 이제 간이 좀 들어가면 맛이 더 단맛도 나고 더 낫다, 이런 거예요.
더 맛있어지니까?
그래서 내가 5알만 넣으라는 거예요. 5알에서 8알, 10알만. 굵은 소금. 그래가지고 뚜껑을 딱 닫아요. 그래갖고 이제 끓여요.
제가
끓이고, 저기 뭐야, 이제 김이 나잖아요.
네.
김이 나면은, 김이 나네. 김 나는 겁에서 5분이 지나야 돼.
김 나고
아, 김
예, 5분.
5분 정도.
나기 시작하면서 5분.
예. 예, 김 나네. 그리고 뚜껑 바로 이러면 덜 익었어요. 그러니까, 김 나네 하고 5분 정도 있다가, 저기, 또 한, 불 끄고 한 3분 정도.
불 끄고 한 번.
예, 불 끄고 3분.
3분 뜸을
예, 뜸
뜸 들이는 거네.
들이세요.
들이는 거예요. 그래 놓고서는 이제 뚜껑을 확 열으면 김이 확 빠져나가면서 파근파근해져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습도가 싹
화상 입지 않도록.
센 불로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고 김이 나면은 계속 센 불로?
날아가면서. 예, 센 불로. 예, 예, 센.
요거를 네, 이제 닫고 진짜 한번 쪄갔다가 있다 확
아.
와, 진짜 시범으로.
여는 거. 응?
아, 진짜 쪄가지고?
그거 예, 쪄가지고 그거 한번 또 촬영할게요.
알았시오. 내가 쪄갖고 올게요.
더 끓이고 그 다음에 불을 끄고 3분 놔두고 자, 뚜껑을 오픈해 주세요.
예. 예, 예.
단호박 좀 전에 막
총 합해서 10분.
자,
라이브로
네.
오픈합니다.
찌기 시작한.
드디어 두두두두둥. 와.
어우, 냄새.
김이 날아가면서 터지죠.
정말 맛있습니다.
속이 터지잖아요.
아, 속이 톡톡 터집니다.
이게 김이 날아가면서. 예.
냄새가 너무 맛있어.
포근포근해서 팍팍 퍼지는구나.
터진다는 게 무슨 말이야?
저기 떨어져, 지가
아,
갈라지는 거예요.
스스로.
아, 이게 하얗게
오.
스스로 싹 갈라져서 떨어져.
하얗게.
이게 속이 갈라지잖아요.
말린다.
수분이 날아감으로써, 예, 그 속에서 포근포근해지는 거예요.
아, 이게 포근포근해지는 거구나. 요거 소금 5알 뿌린 거죠?
반만, 반마장.
하나만 이렇게 싹 잘라 보시면 뜨겁나?
뜨겁지?
아니, 안 뜨거울 거예요.
이게 몇 개 찌신 거예요?
이거요?
한번 이렇게 한 개만
이거 한 개 양이에요.
한 개가 이렇게 많아.
부러뜨려 보시면은
진짜 한 개가.
자, 부러뜨립니다.
와.
진짜.
어떡해.
밤이에요, 밤.
와, 진짜
단호박 맞네. 하나 맛볼게요.
맛이 어떤가요?
하나 맛볼게요.
물어보셨어요. 제가 먹어봤는데.